지금 삼 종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, 그중 하나 여러분 모든 관객분들께 프로그램북을 드리겠습니다! 아, 좋아요. 저희의 많은 그런 멋있는 모습들이 담긴 사진과 그다음 저희 글이 담긴 그런 또 프로그램북. <laughs> 나도 좋아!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프로그램북 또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. 또 하나, 여러분 재밌게 보셨잖아요. 또 혹시나 저희가 아른거리실까봐 또 오시라고 스페셜한 오십 퍼센트 할인권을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자, 또, 또 한번 오셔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여섯 명이 더 재밌는 색다른 그런 감동을 느끼실 수 있, 있을까봐 저희가 또 <laughs> 있으시라고, 감동 느끼시라고 저희가 또 준비했고요. 마지막으로 공연 그냥 보시라고 초대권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아우, 저희 우리 예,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 세 개 중에 세 개를 저기 번호 안에 골고루 배치를 해놨어요. 그래서 원래는 어, 어, 십, 어, 저희가 그런 일반적인 룰하고 다르게 어, 뭐.